이제 조금 전에 무릎 묶어서 했던 부분을 이제 무릎 뒤에다 수건을 고여서 무릎 주위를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무릎 주위, 무릎 뒤에다 수건을 고이는 이유는 어, 무릎이 우리 체중을 위해서 점점점 무릎뼈 아랫뼈가 이렇게 맞닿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근육을 강화시켜 준 다음에 관절들을 늘켜줘야 무리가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무릎이 부어 있거나 많이 걸었거나 그리고 평소에 많이 앉아 있거나 서 있을 때 하체가 많이 경직되고 붓거든요. 그래서 부종 빼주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릎에 수건 고이고 합니다. 무조건 그 부종을 뺀다서 저녁마다 이거 하면 좋은데요. 그렇다고 무릎에 수건 고이는 것만 하시면 안 돼요. 꼭 근육 강화시켜주고 세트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얘 수건을 고일 때 음, 일어나서 무릎 뒤에 수건을 고이는데요. 요만큼 공간 띄워서 내려갔을 때 바짝 붙어서 내려가면 얘가 너무 꽉 끼는 느낌이 있어서 살짝 벌리고 그대로 무릎 바닥에 놓고 무릎 놓고 뒤로 하게끔. 처음에 봤을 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음, 무릎 뒤 수건을 고이고 엉덩이 내려갔을 때 얘가 다 안 내려갈 수 있어요. 못 내려가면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는데 이때는 엄지발가락 붙이고요. 뒤꿈치 벌린 상태에서 얘가 안 내려가고 너무 많이 무릎이 아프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때 허리 밀고 가슴 밀고 목 이렇게 해서 시선은 앞에 사십오 도 각도 바라다 보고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내쉬는 호흡에 살짝 살짝 힘을 빼서 엉덩이가 점점점 뒤꿈치 쪽으로 가게. 여기서 너무 많이 아프면 무리하게 하지 말고요. 매일같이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점진적으로 엉덩이가 점점 바닥에 닿아져요. 처음에 안 되시는 분은 무리하게 하지 마요. 꼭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갑니다. 나중에 엉덩이가 다 닿으면 발끝을 어떻게 하냐면요. 처음에는 엄지발가락 붙이고 하고, 여기서 엉덩이가 다 내려가면 조금씩 조금씩 발가락을 벌리면서 나중에는 뒤꿈치와 엄지발가락이 일자가 되게 해서 그대로 엉덩이 쏙 들어가게. 음, 이렇게 점진적으로 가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음, 왼손 아래 오른손 위에 엄지손가락 맞닿게 하고요. 이 상태에서 꼬리뼈가 여기잖아요. 꼬리뼈를 살짝 든다는 느낌으로 꼬리뼈를 이렇게 들면 자연스럽게 허리 만곡이 생겨요. 그리고 등과 허리가 펴져요. 펴진 상태에서 어깨가 이렇게 굽어진 거를 약간 뒤로 젖혀준다는 느낌으로 그 상태에서 어깨 힘 빼고 턱은 가슴 쪽 당기고요. 눈 감고 마음의 눈으로 본인의 자세를 가만히 바라봅니다. 이마를 편안하게 이완해 놓으시고 얼굴에는 엷은 미소가 가득합니다. 목에 긴장 빼시고 어깨 등, 어깨 힘 빼고요. 등과 허리 곧게 편 상태에서 가슴도 편안하게 이완해 놓습니다. 복식 호흡합니다. 마시는 호흡에는 아랫배가 볼록하게 깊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는 아랫배가 쏙 들어감과 동시에 배꼽 척추 쪽으로 최대한 끌어당겨서 괄약근까지 꽉 조여줍니다. 마시는 숨이 이 초면 내쉬는 숨을 사 초, 호흡이 여유로우면 숫자를 하나씩 더 늘립니다. 호흡을 하시다가 중간에 호흡이 끊기거나 가슴이 답답하면 숫자를 하나씩 뺍니다. 내 호흡의 길이에 맞춰서 본인의 아픈 부위에 의식을 둡니다. 오른쪽 왼쪽 비교해서 불편하고 아픈 쪽이 어느 쪽인지 잘 보세요. 아프고 불편한 쪽이 평소에 서 있을 때, 짝발 짚고 서 있을 때 다리에 힘을 빼고 있는 쪽이 주로 불편합니다. 그쪽이 골반이 벌어지고요. 무릎도 돌아가고 휘어지고요. 그 상태에서 많이 걷게 되면 발목이 아픕니다. 무릎도 마찬가지. 음, 아픈 부위에 의식 두고, 그래서 본인 자세가 아주 중요해요. 평소에 자세 짝발 짚고 서 있거나 다리 절대 안 꿉니다. 그걸로 인해서 골반이 틀어지고 무릎이 돌아오고 발목이 휘어지는 거예요. 자세가 아주 중요해요. 수시로 바라보면서 바른 자세를 노력하고요. 무릎이 많이 부어 있으신 분도 처음에 무릎에 수건 고이고 하셔도 괜찮거든요. 처음에 엄청 아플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아까 말했듯이 조금씩 조금씩 단계별로 가면 돼요. 종아리가 많이 경직되고 굳어 있으신 분은 종아리가 터질 듯이 아파요. 발목도 마찬가지고요. 그곳에 의식 두고 내쉴 때마다 살짝 살짝 뺍니다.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하체가 경직되고 붓죠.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꼭 다 아까 했던 거 묶었던 거 근육 강화시켜주고 이 동작을 세트로 꼭 합니다. 자세가 아주 중요하고, 그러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다리 부종이 훨씬 가벼워져요. 꼭 합니다. 이번에는 두 손 깍지 껴서 손바닥 바닥에 밀착.
손바닥 바닥 밀착시키고 손바닥 바닥에 안 닿으면 손바닥 바닥에 붙였죠. 그리고 허리 밀고 가슴 밀고. 이 상태에서 엉덩이 점점점 뒤꿈치 쪽으로 내려갑니다. 대부분이신 분들이 이렇게 잘 안 돼요. 너무 많이 아프기 때문에 이렇게 안 되죠. 안 되시는 분은 바로 이 동작 들어가지 말고요. 손을 앞으로 해서 손끝 새끼손가락 안으로 들어간다고 서로 붙여놓고 그대로. 근데 이 동작도 잘 안 되시는 분 있어요. 그러면 살짝 바깥으로 해서 점진적으로 엄지 손가락이 새끼손가락이 점점 붙게끔. 여기서 어느 정도 괜찮고 그러신 분만 아까 했던 동작 따라가고요. 안 그러시면 이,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합니다. 그 너무 무리하지 마요. 많이 강하게 당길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본인 몸에 맞춰서 괜찮으시면 같이 깍지 껴서 요 동작으로. 이때도 허리 만곡 생기게 가슴 밀고 턱은 살짝 들어서 어, 눈도 멀리 뒤쪽 바라보세요. 눈까지 운동이 되게 본인 호흡에 맞춰서. 하루 종일 음, 대부분 손을 오므리는 동작만 하잖아요. 컴퓨터를 하거나 스마트폰 하거나. 그래서 안쪽 근육, 이 근육이 점점 짧아져요. 짧아진 근육을 밤에 꼭 반대로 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손목에 무리가 오거나 팔꿈치 무리 오거나 손가락에 무리가 온 거를 예방할 수도 있고 음, 아픈 것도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깍지 풀고 이때도 허리 구부리지 말고요. 허리 밀고 어깨 가슴을 살짝 밀어서 어깨 힘 빼고 턱도 수그리지 말고 턱도 살짝 든 상태. 그리고 눈 감고 조금 전에 강하게 자극이 온 곳을 바로 움직여주면 안 좋습니다. 그곳에 의식 두고 내쉴 때마다 살짝 음, 자극이 온 곳 점점 이완되는 느낌 느끼면서 다시 마시면서 가슴 확장 크게 내쉬면서 어깨만 힘 빼고 다시 마시면서 가슴 확장 크게 내쉬면서 어깨만 힘 빼고 다시 손 살살 움직여서 앞뒤로 좌우로. 여기서 더 하실 수 있으신 분은 다음 단계 들어가는데요. 여기서도 엉덩이가 바닥에 안 닿으신 분은 무릎을 펴서 쉬시든가 안 그러면 그대로 이 상태에 더 계셔요. 어, 엉덩이가 바닥에 다 닿으신 분만 다음 동, 동작 들어갑니다. 손끝 발끝 마주보게 해서. 음, 여기서 너무 많이 아프면 여기서 그대로 허리 밀고 가슴 미세요. 턱은 천장 바라보고. 여기서 더 여유 있으신 분만 팔꿈치 한쪽씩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여기서 허벅지 앞쪽 발목이 너무 많이 아프다 그러면 천장 보고 계셔요. 여기서 더 여유가 있으신 분은 그대로 어깨 바닥으로 내려가서 두 손 머리 위로 올려서 팔꿈치 잡고 그대로 팔에 힘 뺍니다. 이때 허벅지 앞쪽이 강하게 당길 거예요. 발목도 마찬가지 아프고 허리도 아플 수 있어요. 그 상태에서 아파도 내쉬는 호흡에 아픈 곳에 의식 두고 살짝 살짝 뺍니다. 가면 갈수록 여기 허벅지 앞쪽 근육이 짧아진 근육이 점점 정상으로 가면서 무릎이 점점 밑으로 내려가져요. 그래서 그걸 바라보면서 호흡에 맞춰서 내쉬는 호흡에 아픈 곳 살짝 살짝 빼세요. 눈 감고 본인의 모습을 잘 바라보면서 아픈 부위, 허벅지 앞쪽, 발목, 허리 부위에 의식 두고 내쉴 때마다 아픈 곳 살짝 살짝 뺍니다. 다시 손끝, 발끝 마주보게 해서 팔꿈치 이용해서 일어나면서 다시 뒤에 손바닥 짚고요. 그대로 일어나서 이 상태에서 몸을 한번 풀어주는데요. 손 주먹을 아래로 고여서 그대로 바닥에 놓고 본인 이마가 바닥에 닿게. 안 그러면 턱이 닿게. 목을 이렇게 숙이지 말고 될 수 있으면 턱을 놓는 게 놓으셔요. 응. 그리고 조금 전에 아팠던 곳 발목과 허벅지, 허리 부위 점점 이완되는 느낌 느끼면서 다시 천천히 정면 바라보고요. 오랫동안 이렇게 하고 계셨다가 풀게 되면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얼굴 인상 쓰면 안 되고 미소 짓고 천천히 다리 손 앞에다 짚고 다리 모으고 두 손 천천히 등 뒤에 가면서 무릎을 천천히 폅니다. 이때 무릎이 많이 아팠거나 부어 있으신 분들은 무릎 필 때 굉장히 뻣뻣한 느낌이 들어요. 장작개비 마냥. 무릎이 안 아프시면 그런, 그런 거 못 느끼시거든요. 음, 그대로 무릎 펴놓고요. 음. 그리고 무릎이 아프시면 한참 하고 계셨다가 풀면 무릎 되게 많이 아파요. 근데 가만히 계시다 보면 점점점 풀려요. 제가 지금 왼쪽이 연골이 없는 상태예요. 왜 그러냐면 어렸을 때부터 오형다리가 심했던 거를 다리 교정하면서 아까 묶었던 거가 태어난 거고요. 무릎을 교정하는 동안에 무릎뼈가 움직이면서 무릎뼈가 아팠다 안 아팠다 하면서 무릎이 교정된 상태에서 등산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너무 무리하게 산을 가기 때문에 그때는 얘가 연골을 닳아 없애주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에 약 먹고 점심에 약 먹고 내려올 때 질질 끌고 내려오다 보니까 이천십이 년도에 엠알아이 찍어보니까 이쪽이 연골 없는 걸 그때 알았거든요. 그래서 관절을 내신경을 동시에 다 했는데, 그거 하고 나서도 이 무릎대 수건 고이는 걸 점진적으로 아까 처음에 했던 것처럼 무릎대가 수건을 처음에 한 다음에는 얘 무릎이 안 구부러지잖아요. 요거부터 시작했어요. 요거부터. 점진적으로. 일주일 지나면 요 정도, 다시 일주일 지나면 이 정도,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나중에는 점점 지금 완전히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아까 무릎 강화시켜주고 무릎에 수건 고이는 동작으로 제가 지금 음, 나이가 지금 음, 환갑인데요. <laughs> 지금 횡단보도에 뛰면 안 되는데 뛰어도 괜찮을 정도로 안 아픕니다. 그 대신에 일주일만 무릎 다리 묶는 거 안 하잖아요. 벌써 버거워져요. 그래서 제가 안 아프려고 지금 운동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도 무릎이 많이 아프셨을 때 됐으면 꼭 묶고 무릎에 수건 고이는 거를 매일같이 조금씩 조금씩 늘켜보세요. 그러면 나중에 저같이 완전히 다 내려가도 괜찮아질 정도로 바뀔 거예요. 우리 열심히 해서 안 아프게 건강하게 사는 거를, 어, 저는 안 아픈 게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어, 열심히 하세요. <laughs> 그래서 풀 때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풀어놓고 다시 무릎 통통통 해서 풀어주시고, 이때도 허리 밀고 가슴 밀고, 이때도 항상 허리 말고 가슴 밀어서 천장, 음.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음.